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약성서 히브리어 문법 삼십삼 과 연습문제풀이 저와 함께 어, 해보시겠습니다. 삼십삼 과에서는 여러분 히필 또 다른 약자 먹은 동사로서 페-요드 요드 동사와 페-요드 바브 동사를 배우셨습니다. 페-요드 요드 동사는 사실은 자음을 보면 어, 크게 어려움이 없고요. 모음만 앞에서 완료는 해, 츠레 요드, 그죠? 그 다음에 어, 미완료는 예, 이렇게 발음되는 것 말고는 특별하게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그 대신에 페-요드 바브 동사는 여러분이 칼에서부터 배우셨듯이 페-요드 바브 동사는 원래 바브가 숨어있는 동사입니다. 그것이 음, 칼 미완료에서는 아예 없어졌었는데 요드가, 그죠? 그런데 어, 우리가 배운 대로 히필에서는 이 바브가 다시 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완료에서는 호쉬브 형태 야샤브 같은 경우에, 그리고 미완료에서는 요쉬브, 그래서 어, 바브가 다시 어, 나오는 특징이 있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이백칠십육 쪽에 잘 알려진 페-요드 바브 동사의 히필형 어, 몇 가지를 거기다가 어, 적어 두었는데 그 동사들을 아주 자주 쓰이는 동사이기 때문에 히필형을 잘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런 형태들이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음, 연습 문제를 통해서 함께 어, 연습을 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라드 하나비 민 하하르 바요레드 에트 하암 이모 바옐쿠 엘 하이르 라셰벳 샴. 한 번 더요. 야라드 하나비 민 하하르 ויורד את העם עמו וילכו אל העיר לשבת שם. 자, 여기서 먼저 동사를 보시면 야라드는 쉽습니다. 칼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내려가다, 그가 내려갔다. 그리고 이게 이제 이번 시간에 배웠던 페-요드 바브 동사의 히필형이죠. 요, 요레드, 원래는 요리드인데 바브 연속 미완료가 돼서 여기 짧아진 거 보이실 겁니다. 야라드 내려가다가 페-요드 바브 동사죠. 페-요드 바브 동사의 어, 미완료형이 되면 이렇게 바브가 어, 다시 나옵니다. 그리고 바브 연속 미완료 바요레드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바옐쿠는 할라크 동사죠. 할라크 동사 역시 페-요드 바브 동사에 들어가는 동사고요. 칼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어, 남성 복수죠. 바브가 있으니까 단수가 아니고 복수입니다. 그들이 내려갔다. 요거 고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לשבת를 보시면 전치사 ל와 함께 쓰였고요. 끝에 תו가 붙는 거는 역시 어, 페-요드 바브 동사의 어, 부정사 연계, 칼 부정사 연계형이 어, תו가 붙죠. שבת에서 ישב의 칼 빠졌네. 칼 부정사 연계형이 되겠습니다. 번역을 하면요. 그 예언자가 그 산에서부터 내려갔다. 그리고 내려가게 했다죠. 그가 내려가게 했다. 누구를요? 그 백성을. עמו, עם, 요건 전치사로 누구누구와 함께죠. 그와 함께, 자기와 함께 내려가게 했다. 그리고 나서 어, 그들은 갔다. 어디로요? 그 성읍으로 갔다. 뭐 하기 위해서? 그곳에서 ישב, 거주하기 위해서 그 성읍으로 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כבוא הכהן לאנשים ויאמר אליהם הוציאו את האיש הרשע למען אשפוט אותו כי חטא לאדוני. 다시요. כבוא הכהן לאנשים ויאמר אליהם הוציאו את האיש הרשע למען אשפוט אותו כי חטא לאדוני. 동사부터 봅시다. 그 전치사와 함께 쓰인 בוא의 칼 부정사 연계형 어, 왔을 때, 그죠? 어, 그리고 ויאמר, 뭐 אמר 동사의 칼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그가 말했다. הוציאו 이것도 이번에 배운 어, 형태죠. 요거는 어, 히필 יצא 동사 페-요드 바브 동사죠. יצא 동사의 히필 명령형 이 인칭 남성 복수 הוציאו가 되죠. 그 다음에 음, אשפוט 칼 미완료 일 인칭 공성 단수 שפט 재판하다 판결을 내리다 חטא 칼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죄짓다. 그래서 번역을 하면 이 시간을 나타내는 거죠. 그 제사장이 그 사람들, 그 남자들에게 도착했을 때 그가 말했다. 제사장이 말했죠. אליהם 그들에게 말했다. הוציאו יצא 나가다고 나가게 해라 라는 뜻이죠. 나와라, 데리고 나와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יצא의 히필 그 사악한 형용사의 한정적 용법이죠. 사악한 남자를 데리고 나와라. למען 그러면 뭐뭐 하도록, 그러면 결과적으로 해석을 해도 되죠. אשפוט 내가 אותו 그를 음, 재판할 것이다. 내가 재판하도록 데리고 나와라. 왜냐하면 그가 여호와께 죄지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 같이 읽어봅시다. יכול אדוני להוביש את הים הגדול כי מלך הוא על כל הארץ ועבדנו אותו כל ימי חיינו. 다시요. יכול אדוני להוביש את הים הגדול כי מלך הוא על כל הארץ ועבדנו אותו כל ימי חיינו. 자, 동사부터 보면 יכול 보이시죠? קל 완료 삼인칭 남성 단수, 이것은 전치사 ל와 함께 쓰이는 동사죠. 뭐뭐 할 수 있다. הוביש 페-요드 바브 동사의 히필 부정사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יבש의 부정, 히필 부정사죠. יבש는 마르다고 הוביש 그러면 말리다겠죠. 그 다음에는 עבדנו, 자, 어, 하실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상태의 현재가 있기 때문에 그 과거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바브 연속 완료형이 되겠죠. 일인칭 공성 어, 복수가 되겠습니다. 음, 뜻을 보면 압니다. 이걸 어떻게 단순 바브인지를 구분하냐. 앞에 완료형이 있지만 상태의 현재입니다. 현재 이후가 되기 때문에 어, 바브 연속 완료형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십육 과의 바브 연속법은 어, 계속 기억하시고 자주 반복을 하셔야지 성경에 있는 어, 문장들을 어려움 없이 읽을 수 있습니다. 번역을 하면요. 여호와는 큰, 그 큰 바다를 마르게 하실 수 있다. 네? 할 수 있다니까. 왜냐하면 그분은 온 땅 위에 왕이시기 때문이다. 그러니 그래서 우리는 섬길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섬길 것이다. 그분을 כל ימי חיינו, 우리가 חיה, 어, חי, 생명, 살아있는 그런 뜻이죠. יום의 복수형이에요. 우리가 살아있는 날, 모든 날 동안 그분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 구문 눈여겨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장 같이 봅시다. יושיב אדוני אותך בארץ טובה וישבת שם שנות רבות והוא יהיה אלוהיך ואתה תהיה עמו. 한 번 더요. יושיב אדוני אותך בארץ טובה וישבת שם שנות רבות והוא יחיה אלוהיך ואתה תחיה עמו. 자, 동사부터 봅시다. ישב의 히필 미완료, 그죠? 페-요드 바브 동사 히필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그가 살게 하실 것이다, 할 것이다, 그런 뜻이고, 어, 미완료가 있기 때문에 이 완료형은 바브 연속 완료형, 요건 쉽죠. 이 인칭 어, 남성 단수, 그가 네가 살 것이다. 그리고 어, 요거는 היה 동사의 어, קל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היה 동사에 어, 지금 אתה가 있기 때문에 קל 미완료 이 인칭 남성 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번역을 하면 여호와가 너를 살게 할 것이다, 거주하게 할 것이다. 어디에? 좋은 땅에. 자, 부정명사 뒤에 어, 부정, 어, 그러니까 정, 정관사가 없는 형용사가 한정적 용법으로 쓰였죠. 여호와가 너를 좋은 땅에 살게 하실 것이다. 그러면 너는 거기서 שנות רבות, 많은 해를, 많은 해 동안, 여기 이제 부사적으로 쓰이죠. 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은 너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되다라는 뜻도 있죠. 하야에. 그리고 너는 그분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히브리어 성경 사사기 칠 장 사 절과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기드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한번 읽어봅시다. ויאמר אדוני אל גדעון עוד העם רב הורד אותם אל המים. 다시요. ויאמר אדוני אל גדעון עוד העם רב הורד אותם אל המים. 자, 어, 동사부터 보면요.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죠. קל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그 다음에 어, 여기 ירד 동사에 짧아졌죠. 그죠? 그래서 명, 명령형입니다. 페-요드 바브 동사의 명령형 הורד. 내려가다의 히필이니까요. 내려가게 해라. 자, 번역을 하면 여호와께서 여기 보시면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에게 말씀하셨다. 우리 삼백 용사를 뽑는 그 장면입니다. 아, 원래는 이, 이 서술적 용법의 형용사가 맨 앞에 와야 되는데 나머지가 앞에 왔으니까 강조가 된 겁니다. 아직도 그 백성이 많다. הורד, 내려가게 해라. אותם, 그들을 어디로? 그 물로 내려가게 해라. 그래서 이제 물을 어떻게 마시는지를 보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וירד את העם אל המים. 한 번 더요. וירד אל את העם אל המים. 자, 동사부터 보시면 יורד는 바브 연속 미완료, 히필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ירד. 그래서 그가 내려가게 했죠. 그 백성을 물로 내려가게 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과에서 배운 페-요드 바브, 특히 페-요드 바브 동사, 페-요드 요드 동사는 어, 히필의 전형적인 모음이 세례가 된다는 특징이 있었고, 페-요드 바브 동사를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הושיב, יושיב 형태, 바브가 다시 나온다는 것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고맙습니다.